제 코모도 드래곤, Varanus komodoensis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마뱀으로 인도네시아의 코모도 섬 및 주변 섬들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다음은 코모도 드래곤의 특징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1. 생물학적 특징 크기. 성체 코모도 드래곤은 길이가 23m에 이르며 최대 무게는 790kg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일부 개체는 100kg 이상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체 구조, 강력한 체구와 짧은 다리, 두꺼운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긴 꼬리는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강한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발톱과 날카로운 이빨은 사냥과 방어에 유용합니다. 특히 피부와 색상 피부. 코모도 드래곤의 피부는 비늘로 덮여 있으며 이 비늘은 다양한 색상을 띱니다. 일반적으로 회색, 갈색 또는 녹색의 패턴이 있으며 서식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보호색, 자연 환경에서 잘 숨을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사냥 시 은폐에 유리합니다. 3. 식습관 잡식성. 코모도 드래곤은 잡식성이며 사냥하는 주요 먹이는 야생 염소, 사슴, 그리고 작은 포유류입니다. 또한 죽은 동물을 탐식하는 청소부 역할도 수행합니다. 사냥 방법. 일반적으로 은신처에서 기다리다가 먹이를 기습적으로 공격합니다. 강력한 턱으로 물어내며 독성침을 통해 피해자를 마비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침 속에는 여러 종류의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어 상처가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4. 번식기. 코모도 드래곤의 번식기는 주로 5월에서 8월 사이입니다. 알씨, 암컷은 약 2030개의 알을 낳으며 알은 모래나 흙 속에 묻어둡니다. 알은 약 89개월 후에 부화합니다. 양육가 부화한 새끼는 독립적으로 생존해야 하며 성체가 될 때까지 여러 해양 환경에서 안전하게 숨어야 합니다. 와드 행동과 사회성 영역성. 코모도 드래곤은 강한 영역성을 가지며 서로 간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려 합니다. 시글. 사회적 행동. 일반적으로 독립적이지만 먹이를 찾을 때는 무리를 이루기도 합니다. 특히 큰 먹이를 발견했을 때 여러 마리가 모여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식지와 생태적 역할. 서식지. 코모도 드래곤은 주로 건조한 숲과 초원에서 발견됩니다. 이들은 섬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포식자로 작용하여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보존 상태. 현재 코모도 드래곤은 멸종 위기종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서식지 파괴와 밀렵, 관광으로 인한 인간 활동이 주요 위협 요소입니다. 보호구역이 설정되어 있으나 여전히 개체수 감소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7. 보호와 보존 노력. 여러 보호 프로그램과 생태 관광 프로젝트가 코모도 드래곤의 보존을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코모도 국립공원은 이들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연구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코모도 드래곤은 그 독특한 생태적 역할과 생물학적 특성으로 인해 매우 흥미로운 연구 대상이며 보존의 필요성이 매우 높은 동물입니다.